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군민과 함께 새롭고 행복한 담양을 만들겠다는 의지가 깃든 담양군 청사를 찾았습니다. 오늘은 혁신과 국민의 작은 소리도 경청하는 민선 8기 이병노 담양군수를 만나 핵심적인 추진 공약과 인구 감소에 대한 군수의 생각과 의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정구호를 새로운 담양 군민과 함께라는 군정구호를 설정을 해서 군정을 갖다 국민들의 여론을 한 분 한 분 다 경청하고 들어가면서 군정을 운영하겠다는 것이 제 군정의 모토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 사람이 걷는 100걸음보다는 100사람이 걷는 한 걸음이 정말로 소중하다. 그런 과정에 우리 담양이 어떻든 농촌군인데 부자 농촌을 만들어야 담양이 잘 살 수 있겠다는 것이 제 첫 번째 공약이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 약 40%가 농업에 종사하고 있으니까 부자 농촌을 만들어서 정말 우리 담양이 잘 사는 그런 지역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국민들의 약 32%가 65세 이상 노인 인구입니다. 그래서 어떻든 복지 문제도 중요한데 그 복지 문제를 갖다가 챙기고 하려면은 또 젊은 사람이 담양에 들어와 살기 좋은 담양을 만들어야 가능하다. 이런 것 때문에 어떤 어른들을 잘 모시는 향촌 복지를 좀 활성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청년들이 돌아와 담양에 살 수 있는 그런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어가는 것이 제 민선 8기 군정의 어떤 철학이지 않냐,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장 행보의 목적과 그 의미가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저는 이제 행정은 다른 것이 아니라고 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장의 목소리를 경청을 해서 그걸 군정에 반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야 생생한 국민들의 목소리가 군정에 반영되고, 그래야 군정도 좀 어쨌든 활력화되고 국민들의 신뢰도 얻을 수 있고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공직자들한테 현장 행정의 중요성, 그리고 특히 현장 행정도 우리 간부 공무원들이 현장 행정의 중심에 서라. 간부 공무원들은 앉아서 책상만 지키고 결재만 하고 할 게 아니라 간부 공무원들이 나가서 국민들도 뵙고 현장의 어려움이 어떤 것인지, 현안 사업이 뭐인지, 그 다음에 추진되고 있는 사업들이 어느 정도 진행되고 문제점은 없는지 이런 걸 파악해서 좀 군정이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하고 군민들이 편안하게 우리 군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담양을 만들어 보자는 게 제가 지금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현장 행정의 강화를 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특히 그 전라남도가 갖고 있는 인구 감소에 대한 부분들이 심화되어 있어서 이 부분에 있어서 담양군이 가지고 있는 인구 감소에 대한 군수님의 생각이나 대안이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제가 담양의 젊은이들을 대상으로 한 1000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70%가 좋은 양질의 일자리만 제공이 된다면 담양을 떠나지 않고 부모님 모시고 담양에 살고 싶다는 게 청년들의 답변이었습니다. 제2 일반 산업단지를 가장 빠른 시일 내에 만들어서 우리 담양의 젊은이들이 눈높이에 맞는 어떤 스마트 물류 관련 산업들을, 스마트 드론 물류 산업, 그 다음에 배달 로봇, 그 다음에 전기 자동차 배터리, 뭐 이런 첨단 산업들을 좀 담양에 유치해서 우리 젊은이들이 담양을 떠나지 않고 담양에 살 수 있도록 하고, 외지에 있는 또 청년들이 담양으로 들어와서 사는 그런 담양을 좀 만들면 우리 담양은 좋아지지 않냐 <laughs> 이런 생각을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선거 과정에서 쭉 지역을 돌아다녀 보니까 담양이 이제 시설하우스라든가 축산농가들이 농업에 종사하는 분들이 좀 많이 있는데, 규모 있게 하신 분들, 돈이 되는 농업인들한테는 전부 다 후계 농업인, 아들이 되든 사위가 되든 들어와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후계 농업인들에 대한 지원 대책을 좀 강화를 하면 좋겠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담양 군민에게 당부의 말씀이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우리 담양 군민들은 다른 자치단체에 비해서 굉장히 군민들이 많은 열정도 있고, 그 다음에 군을 생각하는 애향심도 있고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도 그려왔듯이 조금 더 우리는 애향심을 갖고 담양을 사랑해 주시고 담양 발전에 같이 이렇게 힘을 모아 주시면 우리 담양은 반드시 전국에서 가장 모범되는 그런 자치단체가 될 것으로 봅니다. 저 또한 국민 한 분 한 분을 정말로 소중히 모시는 그런 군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반드시 정말로 살기 좋은 담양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